예, 하나님 말씀 보십시오. 신약성경 야고보서입니다. 야고보서 4장 14절에서부터 17절까지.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자랑하니 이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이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치 아니하면 죄니라.
아멘. 한 주간 잘 계셨습니까? 만나뵙게 하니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서로 잠깐 옆분들 인사하시죠. 보고 싶었습니다. 이번 노벨상 수상자 중에 두 분이 공동으로 상을 받은 경제학상, 경제 부분에 기여를 했던 그 상을 받은 스승과 제자가 공동 수상자로 이렇게 선정된 거 아시죠? 스승이 83세인데 로버트 윌슨이라는 분과 그리고 72세 된 제자 폴 그룸이라는 교수가 있습니다. 두 분 다 스탠포드 대학교의 교수들. 근데 그 수상 소식을 누가 먼저 들었냐면 스승이 먼저 들었어요. 그 스승이 듣고 스승이 기뻐서 한밤중에, 거의 새벽 가까이 오는 한밤중에 제자의 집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그리고 노크를 하고 우리가 상을 받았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제자가 스승한테 와야 될 텐데 스승이 제자를 찾아와서 우리 상 받았다. 상 받았다. 제가 조금 그 뉴스를 사실 실제로 뉴스에서 나왔어요. 나오는데 그걸 딱 보는 순간에 왜 그랬을까? 스승이 좀 채통을 지키시고 좀 조금 알아도 어차피 알 터인데 좀 시간을 늦추고 제자가 나중에 다음날 아침에 와서 그렇게 상 받았다고 소식을 전하면 그게 도리 아닐까 하는 생각했는데 제가 반짝 들어오는 생각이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기쁜 소식이라. 기쁜 소식이라. 기뻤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우리 주님도 그러겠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이 땅에 살게 하시고 하나님 백성으로 만들어주셔서 여러 가지 은혜를 주신 그 주님께서 당신이 창조하신 하나님이 택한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다가 귀한 상을 받았다고요. 천국에 있는 우리 주님께서 앞으로 우리가 입성할 때, 신랑 되신 예수께서 우리가 입성할 때 그분이 제일 먼저 오셔가지고 함께 나누면서 누구한테 보고하겠어요? 하나님, 내가 택한 나의 자녀, 그자가 지금 옵니다. 그런 생각을 부쩍 하게 됐어요. 그렇겠구나. 믿음의 종들, 하나님 기뻐하신 하나님의 종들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 하나님 그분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모든 것을 이겨나가고 승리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그분 때문에 은혜를 받고, 그분 때문에 살았고, 그분 때문에 승리하고, 그분 때문에 하늘나라 입성하고, 그분 때문에 하늘의 상급을 받을 수 있는 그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제일 기뻐하시는 분이 사실은 주님이시야. 주님이시야. 그걸 딱 생각해 보니까, 야, 갑자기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죠. 스바냐서 3장 17절의 말씀 중반 이후에 보면 그가 너를 인하여, 그런 말이죠. 그가 너를 인하여 무엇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다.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다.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를 인하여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리라. 너를 인하여 기뻐하리라. 기가 막힌 이야기 아닙니까? 사실 여러분 신앙생활 우리는 실수도 많이 하고 어렵고 힘들어하지만 여러분이 조금만 신앙생활 잘하면 제일 기뻐하시는 분은 주님이시고 성령님이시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전 세계에 지금 보세요. 만연하고 있는 COVID 19 이제는 지루하잖아요. 소식만 들어도 길게만 느껴지잖아요. 다행히 성전의 문은 열었지만 또 언제 어떻게 될지 우리가 아무도 몰라요. 그러나 우리 할 일은 나라에서 정해준 룰대로 질서를 지키면서 조심해 나가야 돼요. 무엇보다도 피조물인 하나님의 사람은 창조하신 그분의 시간과 공간 속에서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얼마나 오늘도 내가 선택받아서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그래도 하나님 성전 이곳에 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사실 자체만으로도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기쁜지 모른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우리에게 하나님은 시간을 주셨어요. 그리고 그 시간은 과거, 현재, 미래라는 시간을 나누어지잖아요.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는 어제, 오늘, 내일이라는 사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왜 이 말씀드리냐면 대부분 지나간 일들은 금방 다 잊어버려요. 또 잊기를 원합니다. 왜? 잘된 일보다는 못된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자꾸 뭘 생각하냐면 다가올 내일에 대한 자꾸 생각을 갖고 있어요.
우리에게 허락해 준 내일에 대한 기대, 소망이 무엇인가? 그 희망 가운데 우리는 절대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있잖아요. 그분이 베풀어 주실 귀한 은혜가 무엇인가를 우리 기대하면서 살아갑니다. 왜 지나간 일들은 금방 잊어버리잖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결정적인 과거는 다시 되돌릴 수 없다는 거죠. 되돌릴 수만 있으면 아유, 그때 내가 잘못했던 거 바르게 살아야지, 회복했으면 좋겠다, 친구한테 내가 잘못했던 거 가서 사과를 좀 했으면 좋겠다 하는 다 지나가 버린 이야기라. 자, 어떤 일이나 오늘 이 본문 때문에 사실 제가 오늘 본문을 택한 이유가 있죠. 이 본문 때문에 내일을 준비하는 것에 무의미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날 저날 닥친 삶 속에 변함없이 살아가면 대충 되는 거 아니냐. 그럭저럭 살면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성도가 품어야 될 사실 꿈과 비전, 큰 기대가 없습니다. 근데 이것이 신앙의 참된 자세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여전히 우리에게 주어진 내일이라는 사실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내일이라는 사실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행동인 자세가 무엇이고 성도로서 지켜야 될 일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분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그분이 우리의 상을 허락해 주신 그때 그분이 기뻐서 우리를 영접하는 그런 사실, 여러분 아시죠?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순교했지만 하늘에 계신 우리 주님께서 벌떡 일어나셨다 그래요. 그를 맞이하기를 원하고 계시다. 그런 존재가 바로 우리라는 존재를 생각하신다면 우리에게 있어서 내일은 굉장히 중요한 날. 동의하시면 아멘 하십시다. 그래서 성도에 있어서 내일에 대한 자세는 무엇이냐면 염려하지 않는 내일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염려하지 않는. 두렵죠. 세상 사람들에게 늘 염려가 있잖아요. 늘 근심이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자녀라고 얘는 아니잖아요. 우리도 두려움이 있습니다. 왜 보이지를 않기 때문에. 뭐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잘 볼 수가 없어요. 뭐가 터져야 아, 이런 사건이 있었구나 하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도에게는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무엇이 약속이 있잖아요. 하나님 약속이 있잖아요. 마태복음 6장 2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성도는 보이는 외적인 것에만 중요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목숨. 근데 중요한 것은 당신의 목숨이라는 거예요. 이 목숨은 그냥 육체적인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이야기를 말하고 있다. 성경에서 목숨은 우리의 인생 자체를 이야기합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혼을 이야기하고 있다. 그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함을 받는 이유도 우리가 죽고 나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천주교식으로 뭐 우리가 죽고 나서 뭘 하면은 그가 천국에 갈 것이다. 아니라는 거예요. 살아있을 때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의 육체가 가지고 있을 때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구원의 축복을 주십니까? 당신이 살아있을 때 예수입니다.
그 믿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은 수많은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근데 그 수많은 인물들이 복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었던 자들이 우리가 다 압니다. 그들이 모두 완전해서 복을 받았나요? 아니에요. 그들이 완벽해서 복을 받았어요? 한마디로 이야기 잘나서 복을 받은 사람 없습니다. 다 생명의 축복을 그렇게 해서 받았으면 아니라는 거예요. 수없이 실수를 했잖아요. 성경에 나오는 확실한 인물 가운데서 아브라함도 실수했잖아요. 자기 아내를 뭐라고요? 누이라고 속이기까지 했잖아요. 다윗은 아닙니까? 수없이 죄를 번복했습니다. 아브라함, 다윗, 모세, 야곱도 마찬가지죠. 그러나 그들이 견딜 수 있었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축복해 주셨던 그 한 가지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은 실수를 해도, 그들은 잘못해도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믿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약속 그 한 가지를 끝까지 믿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물고 늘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마디로 뭐냐? 진짜 백이 신앙이라는 거예요. 가짜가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실수할 수 있어요. 우리 완전한 사람이 아닙니다. 실수하기 때문에 누가 계시죠? 성령님이 계시잖아요. 실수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뭘 이야기해줘? 내 가슴에, 내 심령에 성령께서 음성을 들려주시잖아요. 뭐라고? 이런 것은 깨우치라. 이런 것은 하면 안 된다. 우리가 옛날에 죄를 지었어도 죄가 죄인 줄 몰랐던 사실이 이제는 성령으로 거듭났기 때문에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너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가야 돼. 성령님이 우리 함께 하시자. 그래서 우리는 매일 성령의 뭘? 충만함을 받으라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는 거예요. 자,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다윗도 실수했죠. 주님을 배반한 베드로도 실수했죠. 사도 바울도 실수했죠. 다 실수투성이 인물들이 성경 66권 다 깔려있어요. 한 사람도 그저 있는 사람이 없더라는 거예요. 한 사람도 처음부터 완벽한 사람은 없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아담과 하와도 죄를 지어버렸잖아요. 그런 사람들의 존재가 우리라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종들이었잖아요. 성도까지도 진짜가 되어서 오늘도 우리가 이 자리에 왔다는 이 사실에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라는 사실을 가지고 염려, 걱정, 근심을 다 떨쳐버리라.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진짜가 돼요. 얼마 전에 제가 뉴스를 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한국 뉴스인데 명품 가방이 나오는데 그 명품 가방이 있잖아요. 아시죠? 명품 가방을 그대로 모방한 뭐라 그러면 가짜 짝퉁이라고 그러죠. 짝퉁 가방 하나가 얼마냐 하면은 깜짝 놀랐어요. 한국 돈으로 1,000만 원. 1,000만 원. 그것이 가짜인 줄 알고도 산대요. 그것도 예약제로 산다는 거예요. 그럼 진짜 백이는 얼마냐? 깜짝 놀라요. 1억 간대요.
그런 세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 뉴스에서 화면으로 직접 봤어요. 가만히 보니까 야, 어떻게 알면서 뭐 명품은 1억 간다 할지라도 가짜가 알면서도 어떻게 1,000만 원씩 주고 그걸 사야 되나. 그런 생각 가운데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다. 짝퉁 인생 살지 말고 살아도 명품 인생을 살아야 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걸 딱 느껴버렸어요. 왜냐하면 가짜는요, 여러분 보세요. 이유가 참 많아요. 성도 가운데라도 교회 가운데라도 공동체 가운데라도 잘 들으세요. 가짜는 말이 많아요. 근데 진짜는 말이 없어요. 왜 가짜가 말이 많은 줄 아세요? 짝퉁은 왜 말이 많은 줄 아세요? 이유가 있잖아요. 자기가 가짜이기 때문에 이유가. 그걸 커버하려고 계속 번복하면서 자꾸 말하잖아요. 근데 진짜는 이미 택한 하나님 백성이라는 사실을 끝까지 알기 때문에 믿음으로 꾹 나가는 거예요. 이유가 뭐가 있어요? 내가 그렇게 설명할 필요가 없잖아요. 믿음을 꾹 지켜나가요. 진짜는 그래서 두려움이 없어요. 근데 가짜는요, 두려워요. 발각될까봐 두렵고 잡힐까봐 두렵고 그런 것이 가짜잖아요. 바라기는 이번 이런 기회를 통해서 우리도 진짜 명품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도에서 내일이란 자세는 무엇이냐면 두 번째는 자랑하지 않는 내일이 필요합니다. 성도의 지나간 과거, 그리고 지금 처해진 현재, 그리고 또한 앞으로 진행될 내일의 시간은 전적으로 누구의 손에 달린, 나의 손에 달린 것이 아니라 그분의 손에 달린 걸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그래서 출애굽기 9장 5절 6절을 보면은요, 여호와께서 기한을 정하여 가라사대 여호와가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행하리라 하시더니, 자, 주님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시겠다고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6절에 보니까 이튿날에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시니라고 말씀이 나와 있어요. 뭘 이야기합니까? 주님께서 하시기를 약속하고 주님께서 하셨다는 거예요. 기억하십시오. 전능하신 하나님 언제나 내일의 일을 계획하시고 그 계획하신 대로 그분을 진행하세요. 반드시 이루어나신다. 왜냐하면 우리 인생에 가야 할 길은 나 자신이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께서 함께 하신다. 죄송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곳 미국에 와서 주님 만나리라 생각해보니 없었잖아요. 물론 한국에서부터 신앙생활 하다 오신 분도 계시지만 어떤 분들은 이곳에 와서 주님 만났잖아요. 그뿐 아니라 우리가 예수사랑은혜교회 교우가 되고 저는 목사님 돼서 말씀을 전하고 성도 여러분 지금 이곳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가 되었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이미 알고 오셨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그분께서는 계획하셔서 그분께서는 그 일을 진행하셔서 이 상상도 할 수 없는 이 자리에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고 여러분 들을 수 있는 이런 축복된 공동체를 허락해 주신 건 주님의 계획 속에서 주님이 준비하시고 주님께서 이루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한번 작정하시면 반드시 이루고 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내일은 우리는 자랑거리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일은 감사거리밖에 없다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그저 우리의 입술에서 나와야 되는 것은 감사, 감사. 감사가 넘치는 내일은요, 하나님 거룩한 축복들이 계속 또 감사로 이어집니다. 불평하는 사람은 계속 불평거리면 하나님 주세요. 근데 이상하죠? 감사를 허락하신 사람들, 감사의 고백을 하는 분들은 그저 하나님께서 또 감사거리를 자꾸 주시는 거예요. 왜? 이쁜 자식은 더 많이 주잖아. 근데 맨 자리에 와도 불평만 하고 자꾸 따지고 염려만 하는 사람은 주님께서 주시기 싫잖아요. 왜? 주님도 인격자시니까. 그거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 딱 들어오셔서 오늘도 한 주간을 지켜주시고 이 자리에 제가 당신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이 시간을 허락해 주신 것, 이 자리에 오신 이 사실 속에서 감사합니다 하고 하나님께 경배를 드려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예배의 성공자를 통해서 또다시 감사거리를 주신다 말이에요. 이길원 장로님 옛날에 수술하셨던 진동수 목사님 아시죠? 여기서 외과 의사로 좀 유명하신 분인데 그분이 은퇴하시고 목사님 되셨어요. 아시잖아요. 목사님 되셔서 지금 어디에 계시냐면 아프리카 에티오피아, 거기에서 의료 선교사로 일생을 바치기로 작정하고 가셨습니다. 분명히 에티오피아가 우리가 알기로는 옛날 에티오피아가 아니잖아요. 그냥 열악한 환경 속이죠. 어렵고 힘든 곳이죠. 어쩌면 그곳에 가서 의료 선교를 한다는 것은 뻔한 일입니다. 자신의 건강을 먼저 염려를 해야 될 그런 입장인데 그분은 가셨어요. 제가 한 2년 전에 만났는데 그 생각이 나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아, 목사님, 제가 개인적으로 또 잘 아는 분이기 때문에 목사님 어떠세요? 환경이 좀 어떠세요? 저는 그 말 첫 마디가 그분의 사는 지금 어렵고 힘든 가정을 좀 듣고자 하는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그 한마디가 2년 전에 저에게 만나서 말씀하셨지만 지금도 제 뇌리 속에 다 박혀 있어요. 이 말씀은 뭐냐면 내가 힘들고 어려웠어도 그래도 주님 만나서 생명의 축복을 얻은 것도 감사한데 이제 선교사가 되어서 하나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그곳에 출발해 주시고 그곳에 지금까지 사역을 할 수 있는 그 축복을 허락해 주셨다는 사실 자체가 자기는 뭐라고요? 감사하다. 자기는 자랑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감사하다는 거예요. 현재 원주민들 선교를 가는 하나님 종들 참 많잖아요. 여러분 보세요. 그분들은 다 살 수 있는데도 열악한 환경 속에서 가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계획 속에 감사를 이기지 못하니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특별히 선교사님들 위해서 감사를 드리세요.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잘 보세요. 환경은 바뀐 건 지금도 없어요. 아마 2년 전에 만나서 지금 가까이 와서 또 오셨다면 제가 만날 수 있지만 만나서 들을 수 있는 이야기는 그것밖에 없습니다. 그저 감사합니다. 환경이 바뀐 거 없어요. 누가 왜 감사거리가 나오는지 아세요? 당신이 바뀌었기 때문에. 내가 바뀌었기 때문에 감사한 거지. 환경 자체, 문제 자체가 바뀐 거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코비나 이 지금 문제, 이 바이러스 이 문제 때문에도 여러분 우리가 바꿀 수는 없잖아요. 내가 바뀌면 돼요. 이 땅을 향하신 하나님의 철저하신 그 계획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를 깨닫는다면 내가 바뀌면 그 가운데서라도 감사하잖아요. 오늘도 예배에 참여한 분을 쳐다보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감사거리밖에 보일 수밖에 없는데 아이고 이놈의 세상 어떻게 어떻게 빨리 해결돼야 될 텐데 하면은 오히려 더 늦어질 수도 있다는 사실이에요. 왜? 세상은 바뀐다 할지라도 당신이 안 바뀌기 때문에 보는 그 시각과 눈이 다 내한테 문제가 생기게 된다. 환경 바뀐 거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바뀌면 모든 것이 다 감사거리예요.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자, 마지막으로 성도에서 내일을 향한 자세는 준비하며 사는 내일이 필요합니다. 아까도 우리 정국진 선교사가 잠깐 말씀을 하는데 준비라는 말이 나왔어요. 준비 필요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에 보면은요, 부활이 없다는 거짓 교훈에 빠져서 내일은 모른다, 희망이 없다는 그 사실 때문에 막 사람들이 분란이 생겨요. 고린도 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신 종들로 통해서 만들어진 교회지만 그 교회도, 초대 교회도 뭘 이야기합니까? 쉽게 하자 분열이 생긴다. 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또 실수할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 모였기 때문에. 그래서 고린도 15장 32절 하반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죽은 자가 다시 살지 못할 것이라면 내일 죽을 터인데 먹고 마시자. 내일이 소망이 없잖아. 이 말이에요. 한마디로 먹고 마시버리자. 우리가 지금 돈 있으면 써버리자. 지금 뭐 하면 누리자. 이 말에는 마찬가지잖아요. 고린도 교회도 분열이 생겨버린다. 한마디로 분열과 방종으로 일관한다. 방종이 무엇인지 아시죠? 제멋대로 질서가 없이 사는 것이 방종입니다. 우리 교회도 그렇게 하자는 거예요. 우리에게 닥친 현실을 보십시오. 코로나로 인한 절호의 기회를 악한 원수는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보세요. 코로나 이후에 제일 먼저 이슈가 되는 게 전부 먼저 뉴스 보면 전부 교회예요. 보세요. 교회잖아요. 교회가 문제가 되고 교회가 잘못된 것도 있고 터졌다면 교회, 잘못됐다면 지도자, 교수. 전부 이런 문제가 여러분 보세요. 뉴스에 나올 때 한 번이라도 등장하지 않을 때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이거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질병의 문제가 아닙니다. 영적 악한 원수와 싸움의 문제라는 거예요. 지금 그들은 악한 원수들이 이 기회를 통해서 교회를 완전히 무너뜨리려고 하죠. 그러니까 이런 기회를 통해서 십일조를 바치면 안 된다. 이런 기회를 통해서 꼭 교회에 나가야만 예배가 막 그런 목사들이 막 등장해요. 속지 마세요. 우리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가짜 인생 되면 안 돼요. 우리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동의하시면 아멘 하십시오. 그러니까 이렇게 교회를 안 가도 된다는 이 사실 속에서 막 그들은 그럴 수 있겠구나. 교회가 무슨 건물도 착취하는 것처럼 생각하고 그렇게 되니까 자꾸 마음들이 분열해버려요. 소망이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준비하셔야 돼요. 무엇으로 준비해야 됩니까? 말씀으로 준비해야죠. 기도로 준비해야죠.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함께 온전한 예배를 드림으로써 준비해야죠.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신앙은 누가 우승하나 경쟁하는 것 절대 아닙니다. 신앙은요, 정해진 길로 얼마나 내가 꼭 바로 잘 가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것이 고난의 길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어렵고 힘든 십자가의 길이라 할지라도, 그 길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정도의 길이라면 바른 길로 가셔야 돼요. 이게 신앙입니다. 누가 어느 교회에서 뭘 하든지 상관하지 마십시오. 누가 뭘 이야기하든지 상관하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 주신 말씀 속에서 정도를 지켜서 끝까지 간다면 그것이 신앙의 승리잖아요. 동의하시면 아멘 하십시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왜 걸으셨어요? 주님은 하나님이신데, 그분 능력자신데, 말씀 한마디로 세상을 다 바꿀 수 있는 분이신데 왜 굳이 주님의 길은 고난의 길로 자청해서 가셨어요? 그 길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우리 인생을 제값으로 우리 인생을 품어줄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당신이 죽으셔야 했던 길이라. 그래서 그분은 가셨잖아요. 여러분, 오히려 지금보다 더 어려운 환경과 더 어려운 문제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보십시오. 더 어렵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끝까지 뭘 하셔야 돼요? 순종하셔야 돼요. 우리가 할 일은 인내밖에 없습니다. 끝까지 하나님 함께 하시는 그 사실을 끝까지 믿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놓치지 마십시오. 주님과 함께하는 강력한 무기가 우리는 있습니다. 우리의 최고의 무기가 누구라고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 제가 그런 사실 속에서 말씀을 준비할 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 주님을 그리고 우리 공동체를 자꾸 우리는 동역자, 힘을 합쳐서 나아가는 동역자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들었어요. 동반자가 참 필요하겠다. 동반자. 동반자의 의미가 더 강하겠다 해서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동역자는 사실은 어떤 사물의 목적을 가지고 함께 힘을 모으는 것이 동역자예요. 근데 반면에 동반자는요, 어떤 목표보다는, 어떤 목적보다는 떨어질래 떨어질 수 없는 관계의 의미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옳고 그름을 떠나서 끝까지 함께 가야 되는 관계.
싫어도 원치 않아도 함께 가야 될 그 관계가 뭐예요? 동역자 아닌 동반자잖아요. 사람 자신의 실리를 마땅히 가져야 하는 동반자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관계 때문에 가는 거예요. 제가 동반자의 사실이 무엇인가를 이렇게 인터넷으로 조금 한번 자세히 보려고 찾아봤더니 제일 먼저 탁 떠오르는 게 태진아라는 사람이 나오더라고요. 그 사람이 <laughs> 불렀던 제목이 동반자라는 뭐 가수 뭡니까? 노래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뭡니까? 제가 여러분 질문합니다. 오늘 이곳에도 부부가 왔잖아요. 아내와 남편은 동역자입니까? 동반자입니까? 동반자예요. 마찬가지로 주님과 우리는 무엇입니까? 동역자가 아니라 동반자라는 거예요. 여기에 오로지 서로 믿고 의지하고 서로 사랑하는 자가 가지고 수 있는 동반자라는 거예요. 사랑은 뭐라고요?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잖아요. 뭡니까? 싫든 어렵고 힘들든 동반자는 같이 가는 거예요. 주님이 이 길로 가면 나도 가는 거예요. 이유가 필요 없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그것이 우리 주님과 우리의 관계라는 거예요. 말씀 준비하면서 별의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laughs> 준비할 때 보니까 내일이란 단어를 가지고 제가 자꾸 이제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오래전에 영화입니다. 제가 참 인상 깊게 보았던 영화인데 내일을 향해 쏴라는 영화 혹시 보신 적 있어요? 유명한 영화인데 아마 1970몇 년도의 영화일 거예요. 스토리는 보신 분은 잘 알겠죠. 서부시대, 서부 개척시대 소문난 은행 강도들이 털고 도망가는 것이 그들이 항상 내일을 향한 꿈이었습니다. 어느 다른 지역에 가서 또 은행을 털고 또 갑니다. 그들의 꿈은 뭐냐면 자꾸 내일을 향해 싸고 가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들은 내일을 향해 싸고는 갔지만은 내일을 향한 준비가 없었잖아요. 그냥 돈만 은행에 털고 나가면은 모든 것이 다 될 거라고 생각했지만 잘못된 일을 통해 가지고 그들은 결국 볼리비아, 남미 볼리비아라는 곳에서 그들은 죽고 맙니다. 인생이 그렇게 끝나버리잖아요. 옛날에 그 폴 뉴맨이라는 유명한 배우였죠. 로버트 레드포드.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들더라고요. 내일을 싸서 가는 건 아니잖아요. 내일은 준비하고 가면 우리에게는 축복이 있습니다. 뭘 준비하고 가죠? 하나님께 허락해 주신 축복을 기대하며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예배를 여러분 성공해야 될 이유는 준비를 잘하는 거예요. 내가 주님 앞에 바로 준비하고 바로 살고 바로 주님 기대에 어긋나지 않고 주님께서 정해준 십자가의 길을 딱 정도로 걸어버리면 여러분에게는 내일은 찬란한 하나님의 축복만이 기다릴 줄 믿습니다. 말씀 마칩니다. 하나님 사랑하시는 우리에게는요, 참 이 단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내일이라는 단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왜? 기대하잖아요. 소망이 있잖아요. 꿈이 있잖아요. 주님이 그 꿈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사실을 믿고 내일이라는 시간도 사실은 누구의 시간이 내 시간이 아니라 그분의 시간이에요.
그분이 원하시는 대로 우리는 인내하고 순종하고 따라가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분의 뜻대로 사용받는 것이 우리는 우리가 해야 될 몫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제부터 이러시다. 자꾸 어렵고 힘들 때 이유 대지 말고 함께 서로 중보기도 나누고 서로 하나님의 말씀을 서로 쉐어하면서 우리가 함께 내일을 향해 기대하면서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된다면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되시는 심히 가까운 이때 그렇게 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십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내일은 참으로 중요한 내일인 것을 믿습니다. 내일의 소망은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축복인 것을 믿습니다. 내일을 향한 기대를 가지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오히려 이 땅을 불평거리로 보지 말고 이 현실을 어렵고 힘든 거리로 보지 말고 주님 기뻐하시는 오히려 준비하는 축복된 시간으로 삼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